일본의 신인 걸그룹 XG가 한국 YG에서 내놓은 전원 일본인 그룹이라고 일본 내에서 언플을 많이 했었는데요. 특히 데뷔곡을 발표할 당시 YG와 에이벡스가 함께 제작한 전원 일본인 그룹이라며 야후 뉴스와 라인 뉴스에 대대적으로 언플을 했었고, 그걸 본 주위 일본 친구들이 저에게도 연락이 많이 왔었습니다. 급기야 한국의 YG는 일본의 XG와는 아무 관련이 없다고 해명을 했습니다. XG는 일본의 대형 기획사 에이벡스의 소속이며 YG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하지만 성공적인 언플로 아직도 YG 소속 걸그룹으로 알고 있는 일본인들이 대부분이며, 일본 기사 받아쓰기 하던 동남아 쪽 매체들은 YG엔터에서 XG의 티저를 공개했다는 사실이 아닌 기사를 쓰기까지 합니다. 알고 보니 걸그룹 XG가 한국 댄스팀 YGX의 연습실에서 연습하던 사진으로 부풀려도 너무 부풀렸던 언플인데요. 하필이면 그룹 이름이 비슷한 것도 한몫했죠. 팩트체크를 따로 해보지 않으면 모를 테니 굉장히 성공적인 언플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특히 이 일뽕분은 에이벡스 알바인지 극성일뽕인지 모르겠으나 일본 걸그룹 XG가 세계를 씹어먹을 거라는 선전포고식 댓글을 영상마다 달고 다니셨던 기억이 있네요. 일본 분들은 언제는 실력이 다가 아니라고 하더니 어쩌다 섬에서 실력 좋은 인재가 가뭄의 단비처럼 나오면 이렇게까지 호들갑을 떠는 모습에 참 일관성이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다면 YG와 관계없음이 밝혀진 뉴스의 일본 반응도 함께 보시죠.
발음이 되지 않아서.